탄. 언제 나와? 이거 뭐 하루 있다 나오는 건 아니지? 어이, 강아지 물이나 줘야지. 이리 와. 물 줄게. 왜 안 나와 저거? 되게 오래 걸리네? 시간 엄청 가는데. 아씨. 아 몰라. 아유. 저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낚시 빨리 해야지. 모자. 모자가 여기 탑이 있는데 가는 길에 있다고? 모자 사러 피싱 모자래. 피싱 모자. 아니 길을 뚫고 가야 돼. 사실. <laughs> 어, 이거는 뭐야? 여긴 처음 와보는 데 같아. 아, 와봤다 여기. 이 나무가 뭔가 특별한 나무인데요 이거? 안 캐진다. 여기 낚시 되나? 이 정도면 호수는 아니겠지. 무도회는 내일입니다. 쉽네. 작은 이배스. 이거 비싸, 이배스.
비싸게 팔았던 것 같아. 그것도 신기록 세웠으니까 비싸겠지. 오염에 민감한 민물고기. 그러니까 여기는 깨끗하단 얘기야. 기포 굳이 없어도 뭐. 여기가 배스가 잘 잡히면 여기서 스킬을 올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야, 배스 잘 잡히는데? 배스만 잡히면 대박이지. 좀 미끼 해놨지. 그러니까 삼십 원짜리를 세 마리 낚는 것보다 백 원짜리 하나를 낚는 게 낫죠. 모자 알았어. 안 까먹었어요. 아이, 모자 안 까먹었어. 모자 사갖고 올게. 설마 내가 까먹었을까봐. 여기가 위자드 타워 같은데? 어디 가서 삽니까? 어? 이거 비싼 거다 이거. 고추냉이. 여기 아직 못 들어가. 고추냉이. 어디야? 아, 여긴가 보다. 햇, 햇. 고양이가 팔고 있어, 모자를? 방수모. 폭풍 속에서 뱃사람들이 뽀송뽀송하도록 지켜줍니다. 도전과제, 낚시꾼. 수박 머리띠. 사랑스러운 여름의 멜론에서 영감을 받은 색 조합입니다. 도전과제 낚시의 어머니. 응? 뭐야, 이거 능력을 올려주는 건 아니구만. 그냥 룩이구만. 이거 왜 사자고 한 거야? 응. 왜 사자고 한 거야? <laughs> 남잔데 이걸 왜 <laughs> 머리 남자한테 머리띠 씌워. 어? 뭔가 여기도 낚시 포인트 같은데 여기? 여기가 배스가 잘 잡히는 데인가?
피라미네. 아이씨, 괜히 왔어. 어. 아비게일 언제 꼬시냐고요? 어? 설이다. 저것은 도끼? 아, 이게 잃어버린 도끼구나. 로빈 잃어버린 거. 어허. 이 퀘스트였거든. 탐험을 나오니까 신기한 게 많네요. 어. 이건 뭐야? 폐수가 쓰레기장이야. 음흠. 쾌는 많죠, 여기. 꽃! 여기 누구 집이죠? 잠겼네요. 음. 아, 여기구나. 어. 해변가 갔다가 조개 주워오고, 내일은 축제가 있는 날이지만 저는 파트너가 없습니다. 가자고 해봐야, 얘한테 가자고 해볼까? 남자한테? 안 됩니다. <laughs> 안 됩니다. 산호, 산호, 산호. 그렇지. 홍합. 오늘은 두 개밖에 없네요. 인벤이 세 개 있으니까 낚시를 마저. 기포 있는데 없지? 아비게일 꼬시고 싶은데 선물이 없어요. 통발은 바로 놓을 수 있어요. 근데 효율이 별로 안 좋대.
싼 거야, 싼 거. 아이씨, 정어리, 씨. 자수정? 음, 자수정 좋아한다 그랬지, 아비게일이? 애들이 급해, 성격이. 원래 이렇게 연애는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이, 잠깐 말 시키지 마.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이놈 뭐지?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지? 피라미인가? 정어리 따위가 날 힘들게 하다니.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먹고 살아야 되는데. 다섯 시나 됐네 벌써. 이것만 마지막으로 잡고 하루 일당은 벌어야지. 됐어, 일당. 어우, 정어리 구 인치. 연애도 돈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돈이. 어? 자본이 탄탄해야. 얘는 또 왜 왔어? 근데 에비게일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자수정 갖고 온다고 쳐도 저녁에 호프 가면 있을지도 모르겠다. 어, 그래. 호프집 있잖아요, 살롱. 거기에 많이 모이니까. 빨리 일단 팔고 팔고. 어, 철광석 나왔어. 철광석이 나왔으니 저걸 재활용센터. 재활용센터가 나무 스물다섯 개, 돌 스물다섯 개. 나무 스물다섯 개, 돌 스물다섯 개. 일단 팔 거부터, 팔 거부터 넣어놓자. 빨리 다 팔아. 나무. 어? 아, 제기.
스물다섯, 돌 스물다섯. 차밍님 고맙습니다. 그 다음 철개 하나. 재활용 센터를 여기다가 짓고 바로 옆에다가 논다. 그렇지. 좋았어. 시프트 누르고 하면 다섯 개씩 빠져요? 알겠습니다. 자수정 다섯 개. 한 번에 두 개 줄 수 있나? 자, 빨리 아비게일한테 가자. 예. 지금 펍을 열었을 거야. 하루에 한 개? 아니, 아는 여자가 아비게일밖에 없어요. 없나? 이 아줌마라도 할까? 아야, 너무, 너무 늙었어. 펍에 사람이 없어. 온 김에 오락간판? 졸라 어려워, 진짜. 사람이 없네요. 아비게일 집이 어디지? 피어스 제너럴 스토어, 알렉스, 이블린, 커뮤니티 센터, Carpenter shop. 요 로빈이고, 텐트, 피에르 상점이야? 어, 바로 위네. 애비, 게일, 어딨니? 얘는 캐롤라인 어머니고. 잔다고? 어디서? 어, 자네? 아이씨. 야! 어머니. 아버지. 어쩔 수가 없네. 아, 친밀도가 높지 않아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눈 뜨고 자네. 눈 뜨고 자는 사람 싫어. 다른 여자. 페니, 싱글, 캐롤라인, 엘리엇, 세바스찬, 알렉스, 에비게일.
마루. 레아. 레아? 레아가 여기 있던 것 같은데? 레아의 집. 아, 오늘 밤이 너무 늦었어. 아, 마루가 로빈 딸이야? 로빈이 훨씬 이뻐. 어떻게 엄마가 더 이쁘지? 열 시라서 자야 돼요. 강아지 물 줬나 내가? 오늘 물 안 준 것 같은데? 물 안 준 것 같아요. 물은, 아, 물이 있네. 안 줘도 되네. 오늘은 낚시 훈련, 낚시 숙련을 올리지 못했어. 저기. 낚시 숙련이 지금 사. 이게 오 단계가 되면 뭐 스킬 하나 주나봐. 이게 큰 거 보니까 낚, 낚시가 지금 사잖아요? 오 단계가 되면 뭔가 있는 것 같아. 스킬 같은 게. 자자. 얼마 벌었지? 육백팔십일 원. 피싱으로 얼마 벌진 못했네. 이 배스가 오십 원 주네. 정어리가 육십 원. 정어리나 배스나 거기서 거기네. 피라미도 육십이 원. 에이씨. 산호, 골파, 민들레. 어. 오케이. 에, 에, 오늘은 바로 댄스 무도회가 있는 날이군. 음.